I need to know everything. Who and the what and the where. I need everything.
불 꺼봐.
왜, 왜, 왜?
불 꺼봐.
블랑이 다리 다쳤다며요.
뭐 치료줘.
그 돈 안 갚으시면 반대쪽 다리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기요. 뭐 드실래요?
예?
뭐 드실래요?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그거 먹죠. 많이 줘봐.
마제소바? 아니 그거 제가, 제가 사드렸잖아요.
응, 뭐 드실래요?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 갑자기 밥 얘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아침 밥을 먹어야죠.
<laughs> 지금 점심인데요?
있죠?
아 빨리 일어나!
예.
빨리 입금이나 해요.
에이, 님이 촬영 도와주면 빌려준다며요.
내가 언제 해? 반대쪽 다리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진짜.
그럼 이렇게 하죠. 제돌이랑 블랑이랑 맞짱을 떠서 이기는 걸로.
<laughs> 아니 너무 불리해요 체급 차이가.
님 솥뚜껑 삼겹살 좋아해요?
안 먹어봤는데 한 번도?
에?
<laughs> 왜?
뭐라고요?
<laughs> 안 먹어봤다고. 그 내가 직접 한 번 해먹긴 했어.
뚜껑 삼겹살 안 먹어봤다고요? 아니 그거 말고 영상 말고 저거.
그러니까 사서 먹은 적은 없었는데?
아, 진짜 열받네. 가자.
<laughs> 바로?
이게 파김치가 진짜 개맛있어요. 우리 집 파김치 예술이죠. 항상 물어보세요. 매번 갈 때마다 이모님이 부심이 있으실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파김치가.
어.
저 심지어 저거 락앤락 통 한번 가져가서 몰래 담아올까 하다가
아니 절도까지. 아니 저 오르막길 갈 수 있어?
오르막길을 누가 만들었을까?
뭐, 뭐가 맛있어요?
삼겹살 두 개로 일단 스타트 할까요?
아, 저번에 오셨던 되게
네, 맞아요, 맞아요, 이모.
진짜구나 다.
예, 여기 저 단골이 파김치가 죽인다니까요?
아 진짜?
파김치 맛있다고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 네.
드셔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아, 큰일 났네. 예. 이모 괜찮겠어요? 얘 맨날 올 텐데.
내가 서비스로 짜파게티 하나씩 끓여줄까?
예?
네?
파김치 있으니까. 원래 유튜버들이 파김치에는 짜파게티라며.
아, 그렇죠. 여기 근데 파김치도 파김치인데 여기가 고기도 엄청 맛있어요. 고기도 이모 좋은 거 쓰잖아요.
고기가 좋아요.
한돈 쓰잖아요. 오, 예. 야, 거의 소고기다, 빛깔이.
맞아요. 목살은 아니 진짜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목살 드셔보시면 이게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헷갈린다고.
아 네. 아
파김치랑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신기하다.
이제 솥뚜껑은 이 구세. 이게 이모 몇 도로 기울어 있죠 지금?
아 미안.
이모 바쁘세요. 바쁘실 때는 대답을 못 하세요. 보시면 이 돼지 기름이 그대로 십이 도를 타고 내려가서 이게 하나의 역사, 히스토리다.
어쩌라는 거야?
이 김치 묵은지가 여기까지까지 익는데 얼마나 오래 걸린 줄 알아요? 새송이버섯이 저희 식탁에 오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린지.
뭐 어쩌라고? 그래서 다 먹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런 모든 정성이 모이고 모여서 한데 모여 솥뚜껑 삼겹살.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어쩌라고?
오야.
오, 이게 그 유명한 파김치요?
그러니까
이 뿌리까지 먹나요?
파김치 잘라줬어요?
아니, 저는 뿌리를 안 좋아해서.
그러시구나.
왜요? 이 하나를 다 먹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맛있죠?
구워주셔도 맛있어요. 구운 것도 한번 드셔보시고 그러세요.
맛있는 놈 맛있는 놈 만나서 더 맛있는 놈.
말을 너무 이쁘게 해가지고.
혹시 여기 아드님이신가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세요?
저희 엄마 저희 엄마 아시잖아요.
아, 친척인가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많이 건데 드지?
<laughs> 먹어요? 아니, 자연스럽게 먹을 뻔했잖아. 고기 먹을 때만 듬직한 형.
이모들 특, 물 시원함.
진짜 이모님 아니죠, 사장님이?
진짜 아니에요.
아니, 형이 유튜브 하자 그냥. 왜 안 하는 거야?
쌈을 딱 싸가지고 동생아.
아, 굳이 굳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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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에이, 엠지 엠지 이런 거 싫어하나?
아, 아 싫다고. 아, 형도 엠지라고.
아, 그러네. 아,
맛있는데요, 이거.
맛있죠 확실히.
아, 여기 뭐 직원분이세요?
아니 아니요, 진짜 진짜 아니에요.
<laughs> 왜, 왜 이렇게 열심히 잘라? 근데 저 지금 배불러요.
감사 고맙죠.
<laughs>
기름 드셨죠? 기름 드시고 그러는 거예요?
아, 배부른데 어떡해요?
저 위가 없어요?
아니, 파를, 파김치를 통째로 먹으니까 <laughs> 패드립이에요.
위산이 안 나와? 왜요? 당신의 위산이 없냐고 물어보는데 어떻게 패드립이죠?
부모님이 이렇게 낳아주신 거잖아요.
그럼 님 저한테 좆돼지라고 맨날 놀리는 거 그거 패드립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그건 <laughs> 관리를 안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네, 죄송합니다.
이거 구워 먹는 게 맛있는데 진짜? 음. 근데 솥뚜껑이나 후라이팬이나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님이 그래서 덜 맞았다는 거예요. 이 구색이 한, 한편의 오케스트라예요. 이모님이 썰어주실 때 지휘자.
아, 근데 장점은 있어요.
뭐죠?
계속 뜨거워요.
물이 켜져 있어서 그러는데.
아, 아. 그렇네.
근데 맛있어요. 와.
파김치는 구워서 먹어야 된다. 구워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음, 그런 지우개 구워도 맛있어.
지우개 구우면 녹는 건 아시죠?
아, 진짜요? 아, 이건 마법의 뚜껑이에요. 마법 뚜껑. 여긴 진짜 뭘 구워도 맛있을 거예요.
볶음밥 시켜? 진짜?
맛만 볼까?
아니, 진짜 해주시는데? <laughs>
뭐 드려요?
아, 아니 아니, 짜파게티 진짜 하시나 이거.
아, 이거 보고 있었어.
아니, 진짜 해주시나 해가지고. 아니, 댓글에 형 살 많이 빠졌다고 막.
그건 막 백 인분 먹고 이런 거 안 하니까.
와,
파김치.
미쳤다.
와.
와.
아, 근데 파김치랑 먹으면 딱이겠는데? 진짜?
짜파게티와 파김치는 약간 뭐랄까? 닭갈비와 김치?
김치는 가버렸는데?
싹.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뭐 어디 아프세요?
와, 먹어요. 먹으면 알아요. 진짜 눈물 나요. 아, 진짜 이거 먹으면 눈, 와, 눈물 난다. 미쳤죠? 미쳤죠? 미쳤죠?
아, 왜 자꾸 미쳤냐고 해요? 왜 자꾸 리액션 강요해요? 맛있, <laughs> 맛있긴 한데 왜 자꾸 강요해요?
아, 오버하는 게 아니죠.
가자. 가자고.
잠깐만.
가자고. 가자고.
누룽지가 맛있어요.
나, 나 힘들어 이제 배가 너무 불러서.
배부르면 기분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배부른 걸 넘어서 더부룩한 단계예요.
그때 더 먹어야 살쪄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 아니에요? 배부른데 더, 왜 더 먹냐고.
그때 먹어야 살쪄요.
<laughs> 아니, 아, 아는데.
아, 나 진작에 사람 살찌우는 거 프로젝트 하고 싶다. 잘할 자신 있는데.
저 한번 해주세요, 저.
님 진짜 할래요?
진짜 스파르타로 해주시나요?
님 진짜 그럼 진짜 한 달 안에 십 킬로그램 지울 수 있어요. 하고 싶어요?
<laughs> 아니, 나 무서운데요?
설레지 않아요? 이렇게 먹고 땅콩버터에 오레오 찍어서 두 개만 먹으면 돼요.
지금?
네, 그럼 살 진짜 바로 쪄요.
<laughs> 어, 싫은데.
하나만 먹어, 하나만. 하나만 먹어, 하나만.
아니, 가자고.
밥이 나왔잖아요.
아니, 가자고.
아, 콩나물.